근데 이게 운명의 장난인가요? 정환의 첫사랑이죠.
네.
이번에 그 첫사랑, 그 그냥 존재 자체가 첫사랑이기 위해서 또 어떤 좀 준비를 하셨는지.
음.
사실 준비가, <laughs> 조여정 씨는 사실 준비가 필요 없긴 하지만요. 예.
글쎄요. 뭘 준비?
아니 근데 사실 아주 어렸을 때 두 친구가 그때 당시엔 어떤 감정이었을지 모르지만 뮤지컬을 할 때 어,
맞아요.
그리스, 그리스
이미 맞아요.
그리스에서 만났던.
제가 또 인연은 잠시 후에 또 여쭤볼 건데 어마어마한 또 인연들이 있으시죠.
네, 그래서 사실 별 노력이 필요 없었던 것 같아요.
음.
너무 오랜, 실제 오랜 친구니까.
그쵸.
네.
맞아요. 그냥 오랜만에 봐도 나의 첫사랑이었던 그 느낌이 그대로 살았을 것 같아요. 조정석 씨.
맞아요. 너무. 근데 어, 아이러니하게도 한 번도 그 이후에 작품을 해본 적이 없었던 게 좀비딸에서 만난 거죠.
좀비딸에서 만난 거죠.
예, 얼마나 반가웠는지. 예.
이번에 제대로 그 포텐이 터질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영상 보는데 저도 가족이 된 느낌이 드네요. 아, 너무 좋은데요. 자, 그럼 지금부터 좀비딸 실전 훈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세 가지 키워드를 준비했는데요. 첫 번째 키워드 공개합니다. 바로 넘버원 라인업입니다. 자, 안무는 이 대단해요. 엄청난 제작진들이 모였는데 안무는 킹덤 반도의 K 좀비물 일 인자죠. 전영 안무가, 그리고 미술은 오징어 게임 창궐의 최경선 감독, 그리고 분장은 지금 우리 학교는, 그리고 창궐의 조태희 대표까지. 저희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작품 좀비딸은 코미디 영화입니다. 그런데 이 좀비 퀄리티가 어마어마해요. 이 점에 대해서 좀 그 감독님이 좀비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어, 네, 말씀 잘해주셨는데 저희는 호러 스릴러는 아니고요. 어, 가족 코미디입니다. <laughs> 코미디, 코미디 어, 드라마인데 그래도 그 좀비 디테일이 어, 너무나 중요했어요. 그 이유는 이 정환의 이제 사랑에 맞춰서 수아가 이제 점점 변모해가는 그런 모습이 또 좀비의 그런 분장으로 또 표현이 됐으면 해서 모션으로, 그래서 저는 디테일을 놓치고 싶지 않았고, 어, 그래서 저희가 안무팀한테 이제 특별히 좀비 안무팀한테 특별히 주문했던 것은 어, 아까 이제 우리 수아 배우도 이야기했지만 어떤 무섭지만 약간 사랑스러운 그런 느낌을 좀 표현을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실제로 그런 동물의 그런 반려동물의 느낌을 많이 이제 어, 넣으려고 노력을 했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춤입니다. 이 춤이 그 정환과 또 수아를 연결해주는 중요한 코드이기 때문에 모션에 약간 안무 동작 같은 걸 넣으려고 노력을 했고, 또 전체 좀비가 나올 때도 약간 군무 같은 그런 느낌을 좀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네.
감염 단계가 굉장히 또 디테일하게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그야말로 지금 아까 우리 수아 역할을 맡은 유리 씨를 보니까 누나를 갈아 끼운 연기를 실제로 <laughs> 보여주시더라고요. 어마어마합니다. 예, 동공 교체 지금 예, 보여주고 계시는데 처음에 좀비 분장하고 거울 봤을 때 어땠어요?
어, 제가 분장할 때는 잠깐 잠에 들었었는데 이제 분장이 끝나고 거울을 보니까 제가 아닌 다른 누군가가 있어서 깜짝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 이게 두 시간 넘는 특수 분장을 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할 때마다 늘 즐겁게 하셨다면서요.
네네. 네.
예, 그 참 쉽지 않은데 아우 대단합니다 진짜. 그 아버지는 딸을 처음 딱 보고 어땠어요? 분장을 마친.
아, 너무 놀랬죠. 너무 놀랬는데 일단은 어, 유리 배우가 정말 고생을 많이 했어요. 예, 예, 그 분장하는 그 시간 두 시간이라는 그 시간이 정말 굉장하거든요. 가만히 처음엔 어, 졸기도 하고 뭐 하지만 이제 때로는 잠도 안 오고 이럴 때는 또 얼마나 근데 그 아, 고, 고통스러움을 다 이겨내고 꿋, 꿋꿋하게 해내는 그 유리 배우의 모습이 아직도 예, 아련합니다.
참 기특하죠.
예, 너무 기특하고 지금 이 자리를 빌어서 너무 대, 대견하다고 얘기해주고 싶고요.
예, 맞아요.
어쨌든 분장의 퀄리티는 정말 어, 놀라울 정도로 예. 근데 저희 영화는 약간 그 어, 기존의 어떤 좀비물과는 다르게 약간 뭘까 무채색 계열이 아니라 뭔가 유채색의 예,
약간
동화책을 진짜 본 것처럼
예, 네.
파스텔 톤? 파스텔 톤 얘기하는 거죠?
파스텔 톤. 예.
정석 씨.
어, 예?
<laughs> 파스텔 톤.
어, 잠깐 끼지 마시고요.
네, 네, 네.
어쨌든 <laughs> 예, 파스텔 톤, 예, 그런 톤의 좀비물이어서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좀비의 어떤 그 분장 퀄리티는 어, 기존에 많이 보셨던 그 어떤 어, 좀비물의 영화보다도 훨씬 더 어, 강렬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더 기대가 됩니다. 코미디 장르인데 그 퀄리티가, 좀비의 퀄리티가 워낙 높기 때문에 특히나 이제 수아뿐만이 아니라 우리 이정은 씨가 맡은 밤순 역할도 할머니로 분장을 딱 하고 이 싱크로율이 진짜 원작 싱크로율을 뭐 찍고 나왔다, 웹툰을 찍고 나왔다 그러면서 이미 그 공개가 됐을 때 화제가 엄청나게 됐었거든요. 분장 꽤 오래 하셨죠, 이정은 씨.
저도 두 시간 좀 넘게 걸렸고 저기 통가발이에요. 그래서 이 뚫어가지고 제 머리로 한 거보다 이렇게. 네.
너무 사랑스러운 와이어도 타시더라고요.
전 와이어 좋아합니다.
근데 어, 심지어 좋아하는 와이어를.
<laughs>
예.
막 날아다니고 싶었어요.
어, 어.
네, 이 역할로 그렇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죠.
조여정 씨, 분장이 딱 된 이정은 씨를 딱 봤을 때 어떠셨어요?
저도 원작보다 더 사랑스러울 수가 있나 사람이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